어떤 승진이거나 아파트 청약이거나 이런 거는 삼 개월 뭐 길면 사 개월 만에 가능하죠. 삼, 사십 대는 제 패턴대로 돌아가요. 어떤 계기가 있거나 운기가 바뀌면 일어설 수 있는 나이대예요. 그래서 삼, 사십 대 다 성공해요. 이게 육십 갑자 중에 내한테 진짜 좋은 날은 십사 일밖에 안 된다니까요. 그 십사 일을 기도하려고 두 달을 몸팍 쓰는 거예요. 그 십사 일만 내가 합 맞춰서 기도만 잘해도 평생 먹고 사는 돈을 벌 수도 있어요.
안녕하세요.
네.
네, 선생님. 이번 시간 주제는 삼 개월 안에 소원을 이룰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?
어떤 소원이냐에 따라서 다르겠죠? 이게 금전에 관련된 소원은 기간을 짧게 잡는 것보다 길게 잡는 게 실은 좋아요.
길게.
하루아침에 일억천금은 로또 말고는 진짜 없어요. 근데 로또는, 로또도 삼 개월 안에 당첨된다는 보장은 없어요. 왜? 우리가 삼 개월, 육십 갑자가 한 달 주기인데 육십 갑자면 육십 일이 두 달이거든요. 그러면 이 육십 갑자가 두 번 정도는 돌아야, 돌아야 내 기운이 바뀌어요. 그러면 최하 사 개월이 넘어야 내 기운이 바뀐다고. 그게 분기. 육십 갑자가 두 달이니까 이게 한 번 더 돌려면 백이십 일이잖아. 백이십 일이면 최하 사 개월 정도는 지나야 내 기본 베이스의 기운이 한 번 바뀌어요. 돈, 돈, 막 돈에 관련된 기운이라고 치면. 근데 어떤 승진이거나 내가 이번 승진 기회인데 아니면 내가 뭐 이번에 아파트 청약이거나 요런 거는 뭐 삼 개월, 뭐 삼 개월, 뭐 길면 사 개월 만에 가능하죠. 근데 내가 진짜 부자, 부자가 되고 싶어요. 뭐, 뭐 없던 갑자기 뭐 돈을 좀, 이거는 분명히 사 개월, 최하 사 개월이나 밑, 밑에 디딤돌이 정말 필요해요. 그래야지 팔자가 바뀌는 거니까. 하다못해 차 한 대 바꾸려고 해도 삼 개월 안에 바꿀 수 있어요? 응, 할부로는 가능해. 월급이 올라가지 않는 이상 어려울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바꿔야 되는 거예요? 차 바꾸는 소원을 내한테 부탁했다고 칩시다. 그럼 나는 뭘 늘, 차를 줘야 되는 거예요? 기운을 줘야 되는 거예요? 급여 인상을 줘야 되는 거예요? 급여 인상을 주거나 보너스나 뭐 어떤 횡재의 돈, 차를 바, 맞바꿀 수 있는 작은 소액의 돈을 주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는 거죠. 차가 사천만 원짜리면 사천만 원을 당장 주는 게 아니고 한 일, 이천만 원 어디서 뭐 횡재할 수 있게 해주고 급여 인상이 되면 저 차 한 이천 얼마 주고 나머지 천 얼마 할부로 사면 이득이니까. 그러면 차 바꾸니까 그건 가능해.
어,
근데 막 일억 천금이거나 뭐 아파트 한 채 살 돈이거나 어? 막 안정적으로 이거는 한 분기가 무조건 바뀌어야지, 바뀌어서 된다는 거 보장도 없어요. 바뀌고 나야 내 기운이 바뀌는 거니까.
뭐 예를 들어서 말년을 좀 편안하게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.
음. 음.
이런 부분도 소원을 이룰 수가 있나요? 삼 개월이 아니더라도?
그렇죠?
어, 어,
시간이 조금 걸려서 그렇지. 왜? 초년보다 말년이 더 어려워요. 뭐 육십, 오십, 육십, 칠십인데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는데 연건 빤스 입은 부적을 써줬다 해서 하루아침에 사주팔자 일확천금이 없다니까. 그러면 이 사람이 이렇게 살고 있다는 건 지금까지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거나 그렇게밖에 못 살았거나 어떤 인생의 계기가 없었을 거라는 거야.
성공하는 사람은 이미 삼십 대, 사십 대 다 성공했을 거라는 거예요. 오십, 육십에도 그렇게 살고 있다 그러면 일억천금은 꿈꾸면 안 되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이 사람이 말하는 일억천금 편하다는 건 뭐 어떤 고정적으로 수입을 낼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기운이 조금 바뀌어서 사는 게 조금 편해지거나 어떤 계기를 만들어줘갖고 편하게 하지 일억천금은 없어요. 차라리 이십 대, 삼십 대 친구들한테는 일억천금이 있어요. 기운이 달라요. 이십 대랑 삼십 대랑 사십 대랑 오십 대랑 육십 대랑. 오, 육십이 되면 빨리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. 천천히. 이십 대들은 정말 너무 빨라요. 그러니까 순간 포착하지 않으면 이십 대는 성공하기 어려워요. 삼십, 사십 대는 딱 제 패턴대로 돌아가요. 그러니까 이 친구들한테는 어떤 계기가 있거나 운기가 바뀌면 일어설 수 있는 나이대예요. 그래서 삼십, 사십 대 다 성공해요. 엊그저께 인스타 보니까 뭐 이십 대에 들어오는 돈은 뭐라고 하더라? 뭐 총알같이 날아가는 돈이고 <laughs> 삼십 대에 들어오는 돈은 눈 깜짝하니까 없어지는 돈이고 사십 대에 들어오는 돈은 진짜 내 돈이라고? 딱 맞는 말이거든요. 이십 대 때 진짜 성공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성공이 어려운 게 눈 깜짝할색 이거 포착하기가 어려우니까. 반대로 오십, 육십 대는 지금까지 살아왔던 생활의 패턴, 습관, 사고 방식이 있어놔서 아무리 좋은 기운을 줘도 흡수가 안 돼요, 잘. 내가 일억천금 줬다고 부적 써줘도 진짜 올까? 가능할까? 저 선생님이 또 뻥치는 거 아니? 이지랄병 떠니라고 시간 다 낭비해. 이십 대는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안 믿어요. 삼십 대는 나 지금 성공해야지. 지금 아니면 어려울 수 있어. 그러니까 오히려 더 삼십, 사십 대가 더 잘 먹혀요, 실은. 부적이든 뭐든. 그러면 진짜 말년인데 계기를 따진다? 일억천금? 나는 진짜 없다고 봐요.
그러면 삼 개월 안에 이룰 수 있는 그런 소원의 기준은 뭘까요?
승진이거나 아파트 분양이거나 급여 인상이거나 막 이런 거겠죠? 성과금을 받거나. 네.
재회도 가능한가요? 삼 개월이면?
그렇다고 봐야죠. 평균 삼 개월 정도로 봐요, 재해를 실은.
아, 그래요?
음. 그리고 뭐 장사하시는 분이가 영업하시는 분들은 빠르죠, 실은. 그분들한테는. 그분들한테는 바로바로니까. 음, 영업의 매출이 확 정말 확연히 표가 나요. 한 거랑 안 한 거랑.
시험 합격도 가능하겠네요.
그래서 시험이거나 수능은 그래서 무조건 백 일 잡아요.
백 일.
음.
아,
이게 육십 갑자 중에 내한테 진짜 좋은 날은 십사 일밖에 안 된다니까요. 두 달 동안 나한테 진짜 제일 좋은 날은 십사 일밖에 안 된다고. 그 십사 일을 기도하려고 두 달을 온팍 쓰는 거예요. 나머지 사십 며칠은 그냥 저축하는 기도예요. 그러니까 아니 나 어제 기도 갔다 왔다는데 왜, 왜 이렇지? 이거 아니고 육십 일 중에 나한테 좋은, 제일, 제일 좋은 날 십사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십사 일을 기도하려고 육십 일 쓰는 거예요.
왜 십사 일인가요?
육십 갑자, 갑자, 얼추, 병인, 정묘 이게 육십 일 동안 나랑 합의되는 날 십사 일밖에 안 된다니까. 진짜 합들어서 좋은 날.
그러니까 육십 일 중에서 본인과
합들어서 정말 좋은 날 십사 일.
십사 일.
응. 그냥인 날이 한 삼십 일. 안 좋은 날이 또 십며칠, 진짜 안 좋은 날 또 십며칠 해서 육십 일이에요.
육십 일 중에서도 그렇게 나눠져 있네요.
네네. 지금은 한 달 주기지만 옛날에 육십 일 주기로 움직였다고요. 그래서 분기였다고. 일 분기. 이 분기면 또 육십 일, 삼 분기면 또 육십 일, 사 분기면 육십 일. 그래서 일 년 땡 쳤어.
근데 진짜 생각해보면은 육십 일 내내 사람이 좋진 않잖아요.
그죠?
진짜 육십 일 중에서도 안 좋은 날이 뭐 반이라고 하면은 제가 정말 좋은 날은 한, 한 이 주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
음. 십사 일밖에 안. 그 십사 일만 내가 합 맞춰서 기도만 잘해도 평생 먹고 사는 돈을 벌 수도 있어요. 근데 그 십사 일을 맞추기가 쉽지 않다는 거지. 내가 생리할 수도 있고요. 다른 사람 때문에 기도할 수도 있고요. 부적 쓸 수도 있고요. 우리 엄마 칠순일 수도 있고, 우리 조카 돌잔치 있을 수도 있고. 그 십사 일 맞추기가, 그럼 본인 하나만 놓고 보면 육십 일 중에 십사 일인데 다른 사람을 놓고 보면 우리 집에 본인만 있는 건 아니잖아.
그죠?
그러니까 그 십사 일 맞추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. 아니면 본인이, 본인이 나를 육십 일 동안 먹여 살려야 되는 거야. <laughs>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죠. 맞죠? 그러니까 최대한 맞춰서 하는 거죠. 그래서 기간을 넉넉하게 잡는 것 뿐이에요. 근데 한 삼 개월 잡았는데 한두 달 안에 일이 성사가 되면 사람이 기분이 좋은 거잖아. 근데 한두 달이면 돼 했는데 석 달 가면 기분 나빠라 하거든. 근데 원래 분기는 잡아요. 모든 일에. 우리가 봄에 씨 뿌리면 이게 일 분기에 씨 뿌리면 이 분기에 걷어들이거든요. 오늘 씨 뿌렸다 해서 내일 못 걷어들인다고. 이게 삼십 일에 뭐 육십 일에 뭔가를 이룬다 하는 거 뭐 급여 인상이거나 뭐 이런 거 짜질짜질한 거 말고는 내 인생을 바꾸거나 어떤 계기를 만드는 건 솔직히 너무 짧아요. 육십 일 단위로, 단위가 한 분기니까 그 한 분기 안에 준비해놓고 그 다음 분기에 성과가 나는 거니까.
감사합니다.
네.